지금 그림은 그 깁스 에너지의 변화량에 해당이 되는 것이 0보다 작은 반응에서 깁스 에너지 깁스 에너지를 그 반응 진척도에 따라서 보여주고 있는 그런 그래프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응물하고 생성물이 혼합되지 않은 경우에 대해서 혼합되지 않았을 경우에 반응이 진행되면서 깁스 에너지는 비례적으로 감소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프상으로 봤을 때. 그러면 최종적으로 반응물이 생성물로 완전히 전환된다라는 것을 이제 그래프상에서 나타내는 거고요. 또 깁스 에너지가 이제 혼합된 상태에서 0보다 작은 값을 갖게 되는 경우, 또 실제 반응 경로에서의 그 깁스 에너지는 혼합되지 않은 경우보다도 이렇게 더 낮게 나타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깁스 에너지의 그 최소값을 가지는 평형점에 해당이 되는 것은 반응물이 생성물로 완전히 바뀌려고 하는 그런 경향하고 반응물이 생성물하고 섞이려고 하는 두 상반된 경향이 어떤 절충되어 있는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래서 깁스 에너지에 대한 부분이 이렇게 0보다 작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각 반응에 해당이 되는 부분이 반응물하고 이제 생성물하고의 관계에서 전체 깁스 에너지와 또 반응 진척도, 그리고 평형에서는 반응물보다도 생성물 쪽으로 치우쳐져 있는 그런 내용을 이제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래프상에서 이제 얘기하고 있는 것은 여기 이제 반응 진척도에 대한 부분과 깁스 에너지의 변화량이 그 혼합 상태와 혼합을 무시했을 때 그리고 혼합을 고려했을 때에 대한 그 두 가지 그래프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깁스 에너지는 그 순수한 반응물에서 순수한 생성물까지 이렇게 선형적으로 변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기울기에 해당이 되는 부분은 이제 델타 G naught에 대한 부분으로 생각할 수가 있다. 그런데 이제 생성물이 생기면서 이것들이 이제 서로 혼합을 하게 되기 때문에 깁스 에너지에 대한 그 곡선에 해당이 되는 부분으로 우리가 고려를 해봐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두 기어의 합에 해당이 되는 그 극소치를 나타내는 게 이 전체적인 K의 평형 조성에 해당이 된다라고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프에 해당이 되는 부분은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반응의 평형상수에 대한 부분을 이제 한번 문항으로 보겠습니다. 여기에서 298도 K에서 0.113 그리고 표준 깁스 에너지 변화가 5.40 kJ per 몰에 해당이 될 때 N2O4와 NO2 사이에서의 이제 그 평형에 대한 부분을 보고 깁스 에너지를 계산을 하고 R자 반응의 반응을 예측하는 그런 유형의 문제입니다. 자, 이때 초기 압력이라고 하는 것이 NO2의 경우 0.122, 그 다음에 N2O4, 여기서는 이제 생성물 쪽으로 있는 거죠. 이게 0.453 바였다. 그랬을 때 이 R자 반응의 반응을 결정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R자 반응을 결정하기 위해서 깁스 에너지에 대한 그 초기의 값을 이용을 해 봐야 되고요. 그래서 우선은 우리가 식을 먼저 생각을 해 봐야 됩니다. 델타 G 초기 반응, 표준 상태 조건에서 깁스 에너지 변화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계산을 해 봐야 되기 때문에 식은 이렇게 lnQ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 델타 G naught RT의 ln, 자, 이 Q라고 하는 것은 PN2O4 분의 압력 PNO2, 근데 여기 이제 계수가 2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이제 제곱에 대한 부분으로 이제 계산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제곱에 대한 부분으로 계산을 해보자.